나도 늙었나봐.
왜?
옛날이었어. 옛날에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재밌게 놀았는데. 카오산로드로 갑니다.
설레?
아니, 설레지는 않아.
왜?
무서워. 나는 카오산로드에서 소매치기도 당했어.
<laughs>
지금 너무 피곤해. 짜투짜 시장 갔다가 가는 길이라.
피곤해도 놀 건 놀아야지.
응. 그리고 오늘
뭐 챙겨왔는지 지금 당장 얘기해줘.
내 맘이 아니, 안 보인다 근데.
한국인은 이거 없으면 못 논다고. 영롱하다, 영롱해.
제가, 제가 챙겨온 건 바로 참이슬입니다.
밑에다가 받쳐봐. <laughs> 와, 대박. 번쩍번쩍하는 거.
인천공항에서 샀어요. 페트병으로 된 거.
무슨 무드등 같았어 방금.
어, 이거 예쁜데? <laughs> 오, 조명인데?
영롱한 자태.
거의? 이거 무드등인데 이거는? 왜 이렇게 예쁘지?
음, 설레는 마음을 안고 카오산에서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설레는 마음이 하고 가고 있는데 이게 하지 말라는 게 있거든요.
아이고, 무슨
근데 저 이게 뭔, 이게 무슨 뜻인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성진국. 역시 성진국이야.
이게 밤문화가 <laughs> 발전한 태국, 태국인가요?
아니, 이거는 뭐냐고. <laughs> 이건 총은, 총은 왜, 왜 들고 타는데 택시.
어.
어이가 없네.
그럼 맨 끝에 뭐야? 소를 들고 타는 거야? 엄마가 소 대지 말라고.
음, 모르겠네. 이거는 두리안 안 된다. 주류.
근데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걸 꽤 많이 하나 봐.
어. <laughs> 이게 맵다 매워.
하하. 기사님 힘내세요. 어메이징 태국.
여기구나.
저희 이제 카오산로드에 도착했고요. 들어가서 챙겨온 소주와 함께 일단 태국 음식을 먼저 먹어보려고 합니다.
뭘 먹어볼까?
원래 이런 게 없었는데.
난 여기 아예 처음이라
라이브야?
그런 거 같아. 어디? 아, 저기 저기.
분위기 너무 좋다.
그 소매치기를 어디쯤에서 당했어?
<laughs> 솔직히 저희 메인 약간 클럽 있는 거리요.
<laughs> 아, 메인 스트리트 쪽에서.
메인 거기서 당했죠. 그때는 제가 바보같이 가방을 뒤로 메고 있었어요.
오늘은 그냥 가방 안 가져와 버렸지.
그래서 이제 지나가는 한국인분들이 가방을 열고 계세요 이래서 보니까 <laughs> 사라져 있었습니다.
<laughs> 딴 사람이 열었어요. <laughs>
오늘은 소매치기를 방지하기 위해 이렇게 앞으로 메고 놀 거예요.
이쯤에서 당했어.
아, 이쯤에서?
어.
아주 위험한 곳이구나 여기.
어, 이거 맛있겠다. 어, 아까 십오 바트였는데.
와, 바로 두 배 됐어.
근데 그때 이 호텔에 있었거든.
아, 여기?
소매치기를 당해서 이제 놀라서 바로 호텔로 이렇게 들어갔어.
아, thank you.
한번 내 생각에 한번 쭉 돌고 그 다음 다시 와서 하고 싶은 거 하면 될 것 같아.
아, 그, 아, thank you.
Illegal, illegal.
아주 그냥 심장이 두근두근 되는구만. 어? 여기 밑에 이런 게 너무, 그러니까 난 이런 게 품질만 괜찮으면 진짜 사고 싶은데 너무.
진짜. 해나.
야, 여보 할 거야?
나는 머리 닦기만.
머리 할 거야?
여기가 어, 제일 핫한데.
아, 여기 여기. 어머.
태국은 저렇게 춤추는 언니들을 고용해가지고 동남아는 꼭 저렇게.
아, 근데 진짜 무슨 그 에스에프 영화에 나오는 환락의 도시 같아. <laughs> 맞지? 저 사람들 막 알고 보면 막 로봇이고. <laughs>
여기 완전 다 마약 시골이야.
그러니까.
어.
근데 확실히 카오산이 동남아 모든 그 유흥가 거리 중에 제일 유흥가 같긴 하다.
어. 근데 약간 마약 합법화돼서 그런지 옛날이랑 분위기가 좀 바뀐 것 같아.
그러니까 좀 더 더 심해진 것 같아. 와, 정말 대마 안 하는 데가 없다.
냄새가 다르다.
그 네덜란드에서 맡았던 그 냄새. 토트넘이랑 아스톤빌라 경기네.
어.
원래 아홉 시부터 시작하거든.
근데 이 소리 들으면서 축구 볼 수 있겠어?
아니, 못 보지. 지금 안 봐.
나도 늙었나 봐.
왜?
옛날이었어. 옛날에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재밌게 놀았는데.
근데 너무 대마 가게가 많아졌어. 원래 여기가 맥도날드가 있었잖아. 근데 없어졌지. 코로나 맞으면서.
지금은 대마 가게로 바뀌었는데 맥도날드가?
뭐야, 몇 대 몇이야? 일 대 일이네?
여기서 보니 반갑군. 소니. 잠깐 람부뜨리로 가서 팟타이를 먹고 오자. 왜냐면 여기가 카오산은 좀 비싸. 팟타이를 먹으려고 바로 뒤에 있는 람부뜨리로 가고
또 아무리 팟타이라도 아무거나 먹을 수 없잖아.
대마 냄새나.
곳곳에서 이게 불현듯 그 코끝을 스치는 그 냄새가 계속 나네.
음. 그리고 누가 봐도 한국인일 텐데 계속 그 대마 해피벌룬 같은 거를 엄청 권해. 그리고 막 하, 그런 거를 하고 있는 한국인들도 좀 치안이 진짜 확실히 안 좋아진 게 저희가 지금 그 카오산에서 람부뜨리 이렇게 오 분 걸어오는 동안도 약에 취해서 누워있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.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람부뜨리 거리거든요. 뭘 먹을지 정하고 오진 않았어.
그 팟타이 먹기로 한 거 아니었어?
저런데?
근데 여기가 거긴가? 그 약간 태국계 그 핑크 순대볶음 그 아주머니 그런 훨씬 차분하긴 하네.
아, 여기 갈까?
여기 팟타이 뭐 치킨 팟타이도 있고 많은데? 여기 앉을까?
응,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그냥 분위기가 괜찮아 보였어.
아, 분위기가 괜찮다. 어떤, 어떤 거 먹을 거야? 에그 팟타이랑 치킨 팟타이?
이게 이게 팟씨유거든?
아, 나 팟씨유는 아까 나 좀 별로.
그랬어? 아, 팟타이를 두 개?
아니면 우리가 이제 비키니 입어야 되잖아. 수영복 입어야 되니까. vegetarian이랑 치킨?
아.
별로구나. 에그, egg랑 치킨.
<laughs>
그 오렌지 주스 안 먹어봐. 이거 한번 먹어봐. 이게
그래, 그럼 이거 이렇게 할까? One, one egg pad thai and chicken pad thai.
one egg, chicken pad thai, and one orange juice fresh. Only one. 길거리에 사람들 구경을 하면서 먹을 수 있어서 딱 제가 생각하는 그 카오산 로드의 분위기가 엄청 잘 느껴지는 그런 가게. 그 방콕 이, 이쪽 거리 장점은 음료를 안 시켜도 술 같은 거 사와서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참이슬을 사와가지고 이거를 오렌지 주스랑 같이 먹어요.
나 영롱하다, 영롱해.
아, 맛있겠다.
이거지. 수갑 채우듯이 이렇게 채워놔야지.
아, 안 쓰다.
좋아? Cheers. 어?
아, 맛있다.
단데? 위험한데?
그러니까.
저희가 이따가 새벽 지금 몇 시간 남았죠? 지금이 열 시 한 반 정도 됐어요. 그러니까 아침 여섯 시에 오늘 비행기를 타야 돼서 네 시에 호텔을 나갈 거예요.
<laughs>
지금 저희한테는 자는 시간, 뭐 짐 싸는 시간, 공항 가는 시간 포함해서 지금 한 여덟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과연 이 소주도 먹고 클럽도 가서 저희가 이렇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?
아니 뭐 안 되면 밤새는 거지 뭐.
아니, 아, 만약에 저희가 아니, 아니 만약에 비행기를 놓친다면 어, 방콕 여행을 그 더 재밌게 해볼게요.
잠은 한국 가서 자. 음. 와, 맛있다.
오렌지 알갱이가 막 느껴져. 가게 잘 고른 것 같아.
먹고 바로 또 먹고. 아, 맛있다.
먹고 바로 참이슬을.
이거지, 이거지.
아, 아 오늘 왜 이렇게 달아?
그러니까 위험해. 소주 달면은 그냥 끝난 거거든.
요리를 해주시고 계세요. 근데 팟타이는 이렇게 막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보다 약간 길거리 이런 노점상에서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원래
이유는 이분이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.
어쨌든 팟타이가 이게 역사적으로 얼마 이렇게 되지 않은 음식이에요. 원래 태국 하면 다 뭐 팟타이, 태국 하면 다 팟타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오래되지 않은 음식이고, 그 팟타이의 시작 자체가 쌀 소비를 장려를 하려고 정부에서 그 가-, 각종 석학들이 모여가지고 이 레시피를 만들어내가지고 이제 보급을 전체적으로 한 레시피예요. 그래서 길거리에서부터 시작된 음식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맛있다는 그 단맛, 짠맛, 신맛 이런 걸 다 넣어가지고 그 최적의 비율을 찾아낸 사실 엄청난 음식이다. 그렇기 때문에 세계에서 알아주는 음식이 됐다라는 거죠. 여기까지. <laughs> 그래서 이게 레시피가 전체적으로 보급이 되다 보니까 어딜 가도 맛이 비슷하고 또 실패 없는 맛이 될 수 있었다.
<laughs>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태국 음식계 백종원님이 <laughs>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아, 자꾸 짝종원이라니.
짭종원, 짭종원님이.
와, 식감 재밌다. 어쨌든 뭐 그런 역사가 있다. 어쨌든 뭐든 여행을 하더라도 뭐 음식을 먹더라도 뭐 간단한 그런 유래라든지 그 이제 문화 속에 녹아있는 그런 어떤 역사 이런 거를 조금이라도 알고 이제 여행을 하면은 조금이라도 재밌게 여행을 할 수 있으니까, 저는 이제 여행을 하기 전에 그런 걸 조금씩 이제 공부를 해서 오는 편입니다. 근데 엠비티아이도 좀 제이 쪽에 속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좀 좋아해요.
<laughs> 아, 그런 거 아닐까? 그, 왜 떡볶이도
아, no, no, no. 뉴진스 하이퍼요.
깜짝이야.
<laughs> 어.
<laughs> 네, 떡볶이도 나는 문방구 그 옛날 학교 앞에 팔던 그 조그만 가판대에서 팔던 떡볶이가 훨씬 맛있다 생각하거든? 약간 팟타이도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? 떡볶이, 아, 분위기 좋다. 근데, 아, 아, 근데 카오산로드는 약간 나이 들었나 봐요. 기가 너무 빨려요. 그 잠깐 <laughs> 그 짧은 거리 한 십 분, 십오 분 걸은 것 같은데 영혼이 가출해버려서 팟타이를 맛있게 먹으면서 좀 calm down, calm down 한 다음에 다시 카오산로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팟타이가 나왔습니다.
짠! 라임을 많이 짜줘야 맛있어요. 최대한 다 짜.
음, 그러니까 신맛이 들어가줘야 돼.
아, 나 많이 들어가줘야 돼. 자, 익히지 않은 숙주를 이렇게 비벼서 한번 맛을 볼게요.
진짜 맛있겠다.
음,
큐.
Thank you. 오, 비주얼이 좀 다른데?
오, 어, 보면은 약간 치킨이 이런데 이제 들어가 있지. 요, 요런 거, 요런 거 이제 치킨이니까. 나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맵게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태국 가시면은 소스가 항상 한 사 종에서 오 종 정도 구비되어 있거든요. 주로 저는 이렇게 맵게 먹는 걸 좋아해서.
나도, 나도.
근데 태국 이거 고춧가루 맵다
조금만.
하고 저는 설탕도 살짝. 저는 그 가게에서 일할 때도 이렇게 먹었었어.
나도, 나도. 따라 먹을래.
어, 이게 아마 피시 소스일 거예요. 그치, 살짝, 살짝 꼬리한 냄새가 나는데 요거를 그 음식에 살짝 넣으면은 냄새는 잘 안 나고 감칠맛을 올려주니까. 여보도?
응, 완전 조금만.
어, 이게 향은 안 나. 이게 해서 비벼버리면 돼. 거라 생각하면 돼. 김치찌개에 멸치액젓 넣는데 멸치액젓 냄새는 안 나고 감칠맛만 올라가잖아.
그냥 먹어본 거랑 성환이 추천대로 넣어본 거 얼마나 다른지 한번 먹어봐요.
어, 좀 다르긴 다를걸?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어.
아까는 처음 먹었을 때 약간 케첩 맛이 좀 강해서 당황했거든?
맛이 좀 많이 복잡해져. 그래서 더 엄청 맛있어져.
음! 음!
나도 처음에는 넣기 싫었는데 거기 주방장 형님들이 그냥 이렇게 넣어서 그냥 먹으라고 그냥, 그냥 막 뿌려가지고 했는데 그게 엄청 맛있어서 그 뒤로 음,
무조건 넣어야 되구나. 아, 너무 맛있는데?
그거지.
아니, 아니 이거를 성환이 추천대로 고춧가루 넣고 지금 설탕 넣고 그 액젓 같은 거 반 스푼 넣으니까 맛이 진짜 달라졌어요.
팟타이는 이렇게 먹는 거야.
약간 그냥 케첩 맛이 살짝 강한 팟타이에서 엄청 고급스러운 맛이 됐어요.
맛이 좀 깊어진다고 하잖아.
어, 맛이 진짜 약간 두 배, 두 배 가격으로 올라간 것 같아요.
감칠맛이 쫙 올라가니까.
여러분도 꼭 설탕, 고춧가루 액젓 꼭 넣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제가 팟타이를 마시고 이제 거리로 나왔는데 소주는 거의 다 마셔가고. 어, 나 옛날에 나 팔 년 전에 여기서 마사지 받았어.
아, 그래?
저 의자에 앉아서.
<laughs> 팔 년 동안 쓴 거야, 그럼 저 의자를?
대박.
아직까지?
세탁했겠지.
<laughs>
저 어렸을 때는 이제 혼자 여행 왔을 때 여자 혼자 다녀도 되게 위험한 느낌이 아니었는데 뭔가 좀 오늘 주말이어서 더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막 마약도 권하는 사람도 많고 취해 있는 사람도 많고 약간 예전이랑 좀 많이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아서 좀 아쉬운데 그래도 여전히 약간 이런 거리는 없는 것 같아요.
머리 하러 들어왔어요. <laughs> 직접 내보는 시스템이네.
나 금색발 하나 하고 싶어. 금색.
이렇게?
네?
괜찮은 것 같은데? 괜찮은 것 같아.
이거랑 네. This one. 아, 나 아저씨가 해주는 줄 알고 약간 당황했어.
조져보자. 괜찮은데? 생각보다 괜찮은데?
어, 생각보다. 아, 너무 마음에 드는데? Thank you. 감사합니다.
자, 자 가보자. 환락의 도시로.
가보자.
<laughs> Let's go. 이야, 죽인다. <laughs> 딱 마시고 위에 올라가서 놀자고. 우리 어렸을 때 강남에
나 여기 한국 같아요.
어 끌어.
온 세상에, 온 세상이 뉴진스다! 내일 코팡안을 가야 해!
아, 역시 클럽에선 공짜 술이죠.
코팡안 가야 해! 네, 술을 너무 조금 먹어서 어, 너무 술을 덜 마셨어요. 내일 이따가 여섯 시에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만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.
아, 재밌었다.
아, 내일은 술 진짜 많이 마셔야지. 오늘 너무 조금 마셨다.
진짜 다, 다, 다 죽었다 진짜로. 아,
취했어요.
아 취했고. 아, 여기 너무 아쉬웠어. 재밌어지려고 하는 찰나에 가야 돼.
응. 아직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 저희는 이제 여섯 시에 비행기를 타야 돼서 이제 신데렐라처럼 다시 호텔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내일은 어, 풀문 파티에 참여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오늘보다 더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이렇게 저희의 카오산로드 여행기 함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저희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바이.